수빈 언니 안녕하세요. 은서님 안녕하세요.
써마미.
써마미님 안녕하세요.
333 stacking 하는 거 한 번 더 설명 한 번만 더 해줄게, 그럼. 타임을 누른 상태에서 하는 거지.
먼저 타이머를 누르고 초록불이 들어오면 뗀 다음에 컵을 3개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쌓아주고 다시 처음에 시작했던 곳으로 돌아가서 정리해주면 끝이 납니다.
아, 그렇게 끝이 나네요. 그러면 333 stacking 한번 기록 설정 한번 해볼까? 너무 빨리 안 해도 괜찮아. 어우, 너무 좋은데? 2.291. 자, 2.291인데 오늘 조금 있다가 주아가 한 5분 후에 1초 대 도전을 할 겁니다.
네.
1초 대. 363 하는 거 한번 설명할게요.
363 하는 방법은요. 먼저 처음에 333 했던 것처럼 쌓아주고 오른손에 3개, 왼손에 2개를 잡아주고 피라미드처럼 쌓아주세요. 그리고 마지막 것도 처음 거 똑같이 쌓아준 다음에 그 다음 원래 시작했던 곳으로 돌아와서 여기 정리해주고 그 6은 이렇게 수역자로 쭉 내려서 정리해주시고 마지막도 정리해주시면 36초 끝이 납니다.
오케이.
2.1, 2.2.
일단 이렇게 실패를 지금 계속 하잖아. 그래도 실패할 거야. 더 빠르게, 조금 더 빠르게 실패하더라도 더 빠르게. 괜찮아. 지금 오늘 우리 빠르게 하는 걸 뭐 하는 거니까. 더 빨리 해도 돼. 성공하면 안 되니까, 그지? 오케이, 좋아. 아, 좋았다. 마지막에 좀, 야! 209! 20, 20, 20. 자, 마지막에 요거만 좀 빨랐으면 정말 1초 대 되는 거지.
네. 와!
마지막에 3이 좀 느렸거든.
네.
그지? 좋아, 좋아. 우와! 자꾸 좋아, 자꾸 좋아. 너무 좋다, 야.
잠깐만.
야, 이 1초 때 나오겠는데, 진짜.
이거 어떻게 보내요?
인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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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사. 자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근데 이거 어떻게 보내는 거예요?
이제 선생님 보낼 거야, 저쪽으로. 저 오늘 가는데 어때? 떨려?
떨리지는 않아요. 창피한 냄새나요.
<laughs>
이거 엄마 여기 It was the best we ever had.
하면서 하는 거야. <laughs> 그리고 마지막 그 사이클 stacking까지 보여주면 돼. 그리고 나서 자리로 들어가. 알겠지? 자리로 들어가서 인터뷰하는 거야. 아유, 우리.
안녕, 내가 쓰고 있는